이 영상은 슈퍼셀러부터 개발자 빌드를 제공받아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설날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먼저 설날 기념으로 이렇게 워리어킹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눌러보면은 우와 하면서 칼을 한 바퀴를 돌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똥똥똥똥똥 하면서 <laughs> 노래가 나오죠. 그리고 초록색 벨트를 하고 있고 니값대로 워리어킹대로 이렇게 이제 전사다운 모습의 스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리어 킹 스킨이 나오는 기념으로 워리어 퀸 스킨까지 이번에 또 나온다고 합니다. 각각 십 달러에 구매를 할 수 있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워리어 킹이 어떠한 이펙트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팁을 하니까 불꽃이 일어나면서 또동똥 하면서 이제 노랫소리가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때리는 이펙트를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다른 이펙트는 없는데 이렇게 올려치고 찍어치고 약간 진짜 워리어킹처럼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여기서 스킬을 썼을 때 어떠한 이제 이펙트가 나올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워리어 킹 스킬을 쓰니까 우 하면서 약간 이제 빨간 빛이 도는 게 아니고 약간 노란 빛이 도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는 지금 이제 이펙트를 볼 수가 있는데, 주변에 이렇게 약간 뭔가 이렇게 불빛이 노란 빛이 솟아서 올라가는 느낌이고, 자, 그리고 이제 워리어킹이 죽었을 때 어떠한 이제 모습을 하고 있을지 이것도 봅시다. 자, 빨리 죽어. 자, 워리어 킹 죽었습니다. 자, 워리어킹이 죽으니까 그냥 앉아서 무릎을 꿇고 해롱해롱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설날 업데이트 기념으로 이렇게 행운의 나무라는 장애물이 새롭게 나오게 됩니다. 생긴 걸 봤을 때는 리본도 달려있고 상당히 이쁘게 생겼죠. 마을을 꾸미시는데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날 업데이트 여기서 끝난 게 아니거든요. 벌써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지금 마을 배경을 보시면은 처음 보는 마을 배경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호그 마운틴 마을 배경이라고 이번 설날 업데이트에 새로 나온 마을 배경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왼쪽 상단부터 살펴보면은 이렇게 돌들이 솟아져 있는 모습이고요. 위에는 나무와 풀들이 자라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은 호그 마운틴 마을답게 호그라이더 동상 두 개가 박혀 있고요. 그리고 쿵푸 팬더에서 본 듯한 집이 또 이렇게 있네요. 요 집은 요 다리를 통해서밖에 건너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내려가 보면은 아기용 동상이 또 이렇게 박혀 있고요. 넬름이 동상이죠. 박혀 있고, 그리고 약간 수련을 하는 곳인지 뭐 어떠한 곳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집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또 배를 탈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의 선착장이 있고요. 여섯 시 쪽에는 돌산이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는 또 마찬가지로 배를 탈 수 있는 이제 선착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바다 근처이기 때문에 생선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갈치인지 고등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생선들이 있네요. 저는 이 호그 마운틴 배경 반드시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쁘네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벤트 동안 클랜성 유닛 마법 시즈 머신 지원 비용이 보석 한 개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호그 마운틴 도전이라고, 이게 그 지난번에 아이스 마을 도전이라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호그 마운틴 도전이라고 생겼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호그 마운틴 공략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바킹을 홀 쪽에 넣어서 홀을 잡아줍니다. 스킬을 바로 써도 돼요. 홀을 잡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는 거고, 이렇게 스킬을 써버리면 안쪽에서 용들이 다양하게 나오게 되는데 넬르미아, 박쥐, 드래곤, 일드, 그리고 황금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퀸을 투입해서 아래쪽에 있는 퀸을 힐러를 또 투입해서 퀸을 잡아주면 됩니다. 아이스를 한번 써주면 되고요. 그럼 퀸을 잡아줄 수 있겠죠. 그리고 워든도 같이 함께 투입을 해줘야 됩니다. 뒤쪽에서 다가오는 황금용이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투명 마법 사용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투명 마법 안 써주면은 황금용한테 끔살당합니다. 끔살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투명 마법을 사용해줘야 되고요. 자, 지금 한 대 맞았는데 상당히 아프죠. 그러니까 투명 마법을 다 사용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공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투명마법 또 깔아주고요. 황금용 잡아주고 일드까지 잡아주면은 이제 클랜성에서 나오는 유닛들은 다 잡아내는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어, 요 폭탄 타워가 제거될 쯤에 폭탄 타워가 제거될 쯤에 호그라이더들 넣어가지고 안쪽에 있는 싱글 인페르노 타워를 잡아주는 겁니다. 여기서 아이스 마법 한번 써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잡아 써주면은 이제 또 싱글 인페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바퀴를 돌리는 방식입니다. 자, 워든이 지금 호그라이더에 붙었다가 퀸에 붙었다가 하는데 로챔을 또 넣어주면서 아이스 마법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싱글 인페르노 타워 방 아홉 시 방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로챔까지 이제 싱글 인페르 잡으러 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또 이제 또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다가 분노를 여기서 깔아주고요. 아이스 마법을 또 사용해서 싱글 인페르노 타워 방을 또 정리하면 됩니다. 참 쉽죠? 자, 또 싱글방 또 정리가 됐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벌룬을 넣어주면서 이렇게 분노를 깔아주면은, 이게 중요한 게 로챔이 싱글임이 잡히기 전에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워든이 이렇게 붙어주면은 무적을 사용하면 되고요. 워든이 딱히 안 붙어준다 하더라도 무적을 사용 안 해도 뭐 물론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 이렇게 이제 뭐 바바킹은 못 잡겠지만은 어차피 뒤쪽에 퀸이 스킬이 있고요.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열두 시 쪽부터는 약간 이제 상황 대처를 워든이 이렇게 붙어줄 때가 있고요. 워든이 안 붙어줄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든이 붙어주면 무적을 사용해주시고 안 붙어준다 하더라도 스킬 안 써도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에 깨시고 보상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빠트린 게 있는데 이번에 설날 업데이트 기념으로 해골 돌격병 동상이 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상점을 통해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날 업데이트 내용을 알아봤는데요. 워리어 킹, 퀸, 그리고 마을 배경의 새로운 미션까지 이번 설 업데이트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클래시 오브 클랜과 함께 설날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바. 이 영상은 슈퍼셀러부터 개발자 빌드를 제공받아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지금 유닛들이 고블린, 벌룬, 힐러, 호그라이더 다섯 마리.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일단은 로얄 챔피언을 넣어서 싱글 인페르노 타워 하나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투명마법 써서 싱글 인페르노 타워 잡으러 갈게요. 자, 싱글 잡아버리고, 자, 그리고 이제 퀸 놓고 힐러 놓고, 자, 투명마법 깔고 로챔! 아우, 야! 아, 이 뭐야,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이거! 자, 지금 뭐야 이거! 센터 쪽에! 이 뭐야! <laughs> 어이! 이거 어떻게 잡아? 자, 벌룬 넣어주고, 여기서 이제 퀸 스킬을 고 써가지고, 분노를 써가지고 안쪽에 있는 싱글을 잡아내고, 아우! 못 잡았다. 아, 자, 지금 제가 어, 자, 지금 아직 싱글이 이거 일단 넣어주고요. 이거 고블린, 고블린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우, 대폭 뭐야 이거.
어림도 없다.
아, 이거 지금 이제 윤곽이 나온 것 같습니다. 폭탄 타워가 제거되면은 호그라이더들을 넣어가지고 싱글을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호그라이더가 다섯 마리가 있기 때문에 잡아줄 수 있고요. 자, 저기서 잠깐만, 클랜성에서 지금 용들이 쏟아져 나오는데,